용감한 말하기 노트에 하려고 해요. 시작해보죠. 오늘 주제는 어이구. <laughs> 바로 피자마자 나왔는데 대학은 꼭 가야 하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백오 번 주제고 지금 한국과학기술교육대학교에서 대학은 꼭 가야 하는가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데 학벌이라는 단어 자체가 있어서 언급하기가 참 애매한 주제긴 한데 한 번쯤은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제가 자식이 있거나 어떤 진학을 고민하는 동생이 있다거나 좀 더 큰 꿈을 꾸는 친구가 있어서 얘기해 줄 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대학은 꼭 가야 하는가? 세상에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을까요? 꼭 해야 하는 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학은 꼭 가지 않아도 됩니다. 러시아 대부호 이야기라는 게 있어요. 본인이 아주 억만장자, 그러니까 부모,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굉장히 많은 대부호 아들이 이제 결혼을 할 때 사회주의 사상에 빠져가지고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나중에 유산을 물려줄 때가 되면은 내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할 수 있게 해달라 라는 식으로 부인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대부호의 아들, 쉽게 얘기해서 그냥 금수저라고 얘기를 할게요. 계속 대부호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금수저는 그게 고민이 됐던 거죠. 아, 지금의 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육십 대가 되고 칠십 대가 되면 분명히 내가 지금 생각한 것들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이걸 사회에 기부하려고 해도 자식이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고려한 나머지 아내한테 이제 어, 내가 판단이 흐려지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미래에 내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해줘라. 내가 죽고 난 뒤도 아니고 본인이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어떻게 바뀔지를 예상을 했던 것이죠. 이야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대부호 이야기의 결말은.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 건 아닌데 결국은 과거에 이십 대 때 했던 다짐은 지금의 내가 한 것이 아니다 하고 철회를 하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래서라는 말 또 했죠. 한국과학기술대학교에서 대학은 꼭 가야 하는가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나왔냐면, 지금 결정을 내리는 시기에 나와 이십, 삼십 년이 흘러서 나의 모습을 뒤돌아봤을 때 생각이 다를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꼭 가야 한다. 머스트 의미는 안 하면은 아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것에 대한 얘기라고 하면, 그렇다고 한다면 대학은 가는 쪽이 이익입니다.
젊어서 배울 수 있으니까요. 뭐라도 체력이 조금 더 좋고 머리가 조금 더 빠릿빠릿하게 돌아가고 그 다음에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이랑 같이 공부할 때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나이 들어서 뭔가를 익히려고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쉽지 않고 남들이 일을 투자하는 동안 나는 삼, 사, 많으면 구에서 십까지의 노력을 기울여야 비슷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어린 나이에, 그래서 또 했죠. 하지만 대학교를 꼭 가야 하느냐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입니다. 대학교를 청춘둥지라고 많이 불렀는데 청춘둥지. 하늘을 날아가는 건 조금 걱정이 되고, 그렇다고 계속 새끼로 남아있을 순 없잖아요. 언젠가 날아서 먹이를 구해야 하는 시간이 올 텐데, 시기가 올 거고, 그때까지를 약간 유예하는 기간이 대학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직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학을 가는 게 좋겠습니다. 눈이 부셔서. 그래서 현재 내가 나중에 후회할지 모르겠다, 그게 좀 걱정이 많이 된다 하는 사람들은 대학을 가는 게 이익이니까 대학을 꼭 가시기 바라고, 만약에 조금 새는 얘기지만 군대를 대학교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요. 군대니까. 그러면은 군대를 사람들은 최대한 늦게 가고 싶을 거예요. 그죠? 육십 대 때 가고 싶겠죠? 시간의 가치가 다르니까. 아니면 뭐 칠십이 세, 뭐 이병 이렇게 가면 좋겠죠? <laughs> 그러면은 나이가 들어서 열애도 쉬울 거고, 그 다음에 이 년이라는 시간이 물론 모든 사람의 시간의 가치가 같지만 현실적으로 실상 그렇진 않잖아요. 경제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삼십 대의 두 시간과 그 다음에 은퇴 후에 편안하게 여생을 이제 즐기는 칠십 대, 팔십 대의 두 시간은 달라요. 만약에 군대를 언제 갈 수 있는지 본인이 정할 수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팔십 대에 갈 거예요. 구십 대나. 그러면 운 좋으면 안 갈 수도 있죠. 대학을 언제 갈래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칠십 대 때 안 가고 이십 대 초반에 가려고 할 겁니다. 그게 이 시간의 어떤 교차하는 지점 때문에 우리가 후회를 하는 거예요. 학벌 때문이 아니고 내가 그때 뭔가를 더 배울 수 있었는데 배우지 못한 것. 그게 후회가 남는 거죠. 지금 내가 가진 기술이나 지식이나 어떤 배경으로는 좀 부족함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대학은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사회에 뛰어들기 직전에 약간의 시간, 남자의 경우에는 군대까지 포함하면 육 년에서 칠 년까지의 시간이 주어지는 건데, 그 시간을 알차게 잘 사용한다면은 더 높은 지점으로 뛰어오를 수 있게 해주는 곳이 대학이기 때문에 대학교의 이름이나 과 이런 것보다는 그 시간을 번다는 점에서 저는 대학교를 가는 걸 추천을 해요. 저는 운이 좋게 잘 어떻게 흘러 흘러서 의학 전문 대학원 진학해가지고 지금 이제 공중보건의사로 천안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그 대학교라는 시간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 여기 천안에서 이런 걸 촬영하고 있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번다라는 관점으로 대학교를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명제 그 하나의 문장으로 우리는 대학교를 꼭 가야 하는가 하면 No, 아닙니다. 대학교 갈, 꼭 가야 하는 건 아니지만 가는 편이 대체로 이득이다. 단 본인의 어떤 확고한 의지가 있거나 비전이 있거나 대학교 외에서 배울 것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뭐 시장에 직접 뛰어들어서 사업을 해본다거나 벤처 정신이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대학교가 굉장히 따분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거예요. 본인의 알을 깨는 과정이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이 줄탁동시라고 해서 밖에서도 알을 좀 깨주고 본인도 노력을 해서 깨야 되는데 대학 교수님은 여러분의 알을 깨주지 않아요. 대학 교수님은 원래 그냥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뭐 공부는 대학교 열람실이나 도서관 뭐 이런 지하의 음습한 곳에서 본인이 수련의 과정을 겪고 나서 이제 어떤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교수가 나의, 나를 이끌어 준다거나 교수의 엄청난 지식이 내 머리에 그냥 들어올 것, 그 강의를 들으면은 인터넷 강의처럼 들어올 거라는 기대를 한다면 대학은 가지 않는 게 맞아요. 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결국은 자기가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래 압력이라고 하죠. 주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되면 좋을지, 그리고 롤 모델을 대부분은 대학교 내에서 찾게 되거든요. 처음에는 멋진 선배였다가 그 다음에는 어, 이런 연구를 하는 교수님이었다가 그 교수님 다음에는 그냥 돈을 많이 버는 이제 친구를 보면서 아, 나도 아, 빨리 직장에 뛰어들고 싶다, 돈을 멋있게 쓰고 싶다, 이런 그 또래 압력들이 성장시키거든요. 이야기가 좀 곁길로 새는 느낌이 있는데 재수학원이랑 비슷한 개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재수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재수도 혼자 할 수 있고 삼수도 혼자 할 수 있어요. 근데 수능 공부를 그 비싼 돈 주고 재수학원에서 하는 거는 재수했다고 학원에서 학위 주진 않잖아요. 왜 재수학원을 보낼까요? 그 시기가 상당히 불안정하고 아직은 불투명하고 어려울 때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성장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어떤 연대감도 쌓고. 그렇기 때문에 문장 자체에 대해서 대학을 꼭 가야 하는가, 꼭 가야만 하는가, 이건 약간 필자의 의도가 좀 반영된 질문 같은데, 문장 자체에 대한 대답은 아니요, 대학은 꼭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지만, 만약에 정말 아끼는 동생이 대학을 꼭 가야 하느냐라고 한다면, 그리고 제가 과거로 돌아가서 저는 의대로 진학을 안 했으니까, 의학전문대학원 진학을 했으니까 대학교를 가야만 하는가라고 물어본다면은 과감히 과거의 저에게 고민하지 말고 가라, 빚을 내서라도 가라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다만 그런 건 있죠. 등록금이 너무 비쌉니다. 저도 부모님 등골을 너무나 하, 야무지게 빨아먹어서, 응? 부모님 등골이 진짜 휘었을 거예요. 생활비며, 그리고 뭐 밥만 먹습니까? 술도 먹고 당구도 치고.
당구 지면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요. 세상 억울한 돈이에요. 진짜 당구 지면은 칠판이 당구공으로 보입니다. 당구대로 보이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계절 맞춰서 옷도 입지, 친구들이랑 뭐 공연을 본다거나 자잘자잘하게 돈이 많이 나가요. 대학, 대학 생활을 하면. 그런 돈들이 결국은 부모로부터 혹은 은행에서 이렇게 대주지 않으면은, 빌려주거나 이렇게 어떤 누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 시간이 굉장히, 그러니까 유예한다고 했잖아요. 사회로 나가기 전에 어떤 시간을 유예하는 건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울 거예요. 괜-, 대학 괜히 갔다. 왜냐면 그만큼, 그러니까 돈이랑 일 대일로 환산되진 않거든요. 미래 가치라는 게 지금 백 원을 투자해서 이십 년 뒤에 이것이 뭐 백이십만 원이 되는 거다라고 딱 정해져 있으면은 그렇게 하겠어요. 그럼 대학교 이십 년 뒤에 얼마예요, 그게? 세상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대학을 나온다고 성공의 어떤 보증수표가 되는 것도 아니고 학벌이나 간판이 이거를 이렇게 가슴팍에다 달고 다니면은 굉장히 추잡스럽고 그지 같습니다. 진짜 안 멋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이 대학교를 나왔다더라 라는 거는 약간의 가산점이 있죠. 그거를 우리는 무시할 수 없어요. 이걸 무시한다는 거는 지금 수능 시장이라든지 수능과 관련된 교육 관련 시장이 얼마나 큰지를 생각해 보면은 이게 없는 세상은 아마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서열질의 문제가 아니고 줄 세우기의 문제가 아니고 이미 거기에 투자된 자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를 제로로 하자 이런 거는 사회적 반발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똑같은 시간에 누구라도 다 놀고 싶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세상은 오지 않을 거고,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는. 그래서 대답하라고 하면은 대학을 가라. 꼭 가라. 두 번 가라. 좋은 학벌일 필요는 없다. 다만 우리나라의 어떤 교육 시장을 고려했을 때 갈 수 있을 때 굉장히 좋은 학교를 간다고 하면 훗날 살면서 조-, 조금 기분 좋은 명함 내지는 이력이 될 수 있다 정도는 있어요. 지금 인-, 햇볕이 강해가지고 아무리 봐도 이거는 작가가 노렸어, 이건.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치우친 명제를 줘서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다가 본인의 논리를 깨닫는 거죠. 내가 봤을 때는 이 교수라는, 서울대 인문학 그 이상원 교수라는 사람은 굉장히 영리하고 영악한 사람이야. 대학은 가야만 하는가? 또 아니야. 대학은 꼭 가야만 하는가야. 세상에 꼭 해야 될 일이 어딨어. 아, 노렸어, 노렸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대학교를 가야 했었구나 라고 느끼는 시점이 이십 대가 아닙니다. 대학을 갔었어야 됐는데 못 갔다. 대학을 안 갔어야 했는데 괜히 갔다 라는 생각이 개인차가 있겠지만 진짜 빠른 사람들은 이십 대 중반에 군대 전역하고 나서 들기도 하고 대부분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대부호 이야기, 금수저 이야기를 한 거고요. 대부분 대학을 다니는 시점에 후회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결론, 내가 미래에 조금이라도 후회할 것 같다? 대학 가십시오. 두 번 가시고 세 번 가십시오. 대학원까지 가세요. 아니야, 대학원생은 너무했다. 대학원은 좀 너무했고, 대학을 입학하기도 전에 아, 내가 이거 왜 가? 남들 가니까 따라가야지. 할 것도 없는데 대학이나 가야지. 이런 생각으로 가시면은 차라리 그냥 가지 마시고 그 돈 모아서 적금 부어서 아니면 뭐 투자를 하시거나 뭐 어디 땅 덩어리를 하나 사서 건물주가 되십시오, 차라리. 그래서 그 명제, 대학은 꼭 가야 하는가? 아니요, 대학 꼭 갈 필요 없습니다. 입학도 전에 돈이 아깝다, 필요 없다 하는 사람은 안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세상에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고 불법적으로 돈을 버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대학교 굉장히 고리타분한 접근 방식일 수 있어요. 그렇다고 남을 등쳐먹고 사기치라는 건 아니고요. 떳떳하고 멋있는 어른으로 자라나는 과정에 대학교가 값은 비싸지만 비슷한 친구들을 만나고 거기에서 함께 성장하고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온 뒤에도 서로 격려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점에서 대학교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데 덤으로 학위까지 준다는 느낌이 있고, 만약에 특수학교 뭐 자격증을 준다거나 그 다음에 나오면 뭐 경찰이 된다거나 뭐 군인이 된다거나 부사관이 된다거나 그 외에도 엄청 많이 있을 겁니다. 교수라는 거는 그 분야에서 적어도 최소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매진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분야에서. 그러니까 경영학이라고 하거나 생물학이라고 하면은 적어도 생물학이라는 단어를 아는 모든 전체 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 이상만이 대학교 교수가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과 그냥 막걸리 한 잔 부딪히는 것만으로도 인생에 큰 변곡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가야 되나? 근데 가니까 가나 보다 하는 분들도 가시길 추천드리고, 아예 처음부터 아, 대학교 뭐하러 가? 아, 돈 아까운 거, 그 학비 비싼 거 뭐하러 해? 하면은 그냥 그 돈으로, 그 돈이 아깝다 하면은 돈이 아깝다. 근데 매사에 돈이 아깝다를 그냥 그 말버릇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답이 없어. 세상에 돈 안 아까운 게 어딨어. 결국은 다 기회비용이고 대가 안 치르고 얻을 수 있는 이득은 탄생밖에 없습니다. 대가를 하나도 안 치르고, 아, 그것도 본인이 노력했을 거야 아마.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대학교 참 어려운 문제네요.
이런 멋있는 캠퍼스에 앉아서 대학교, 대학교를 졸업한 입장에서 어디든 그렇게 멋있는 친구들을 만났다고 하면 많을 필요도 없어요. 한 세 명 이상이만 돼도 그 돈 가치는 충분합니다. 동고동락한 그 가치를 돈으로 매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대학교를 가셔야 되는 증거입니다. 고민한다는 사람들은 꼭 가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문장에 예, 아니요 라고 한다면 아니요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마 문장 딱 봤을 때 한 백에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소 백에 육십 이상은 아니요가 아닐까 싶어요. 좀 과장 보태면 팔십 명 이상, 백 명 중에 팔십 명 이상은 아니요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네! 라고 하는 사람은 글쎄요, 제가 아직 세상을 좀 덜 살아서 몇 명이나 그럴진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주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신나게 먹고 떠들었으니까 뛰어야죠. <laughs> 그리고 여기 번외로 병천에 순대가 유명한데, 병천 순대 유명하잖아요. 순대도 유명하지만 제가 여기서 일 년을 살아서 그런가 짜장면이나 짬뽕이 맛있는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laughs> 짜장면을 먹을 것이냐 짬뽕을 먹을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었어요. 그래서 저 오늘은 지난번에 짜장면을 먹었기 때문에 짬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오늘같이 좀 한가한 일요일 오후, 가족들이랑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런 일요일 오후도 나쁘지 않아요. 운동 신나게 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직 안 하신 분들 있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또 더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